리더의 장, 장기집권 중에서 히스기야 왕의 통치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역대하 삼십일 장 이후에 보면, 어, 히스기야 왕의 통치에 대한 기록이 나오는데요. 어, 유대 왕국에서 히스기야 왕 하면은 그 매일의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의식하며 살았던 경건한 왕들 중에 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그 남왕국 유다의 십오 대 왕이었죠. 에, 성경은 히스기야를 하나님과 매우 가까이한 경건한 왕이라, 왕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그 우상적인 것들을 담대하게 정리해버리고 청결하게 만들었는데, 에, 특별히 제단, 제단들과 우상들 그리고 이방 신전들을 파괴한 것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현재의 문제에 대해서는 민감하게 반응을 했지만 미래에 대한 관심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개혁을 지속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고 성공적인 개혁으로, 어, 교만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지혜롭지 못하게 자신의 부를 바벨론 사신들에게 보여줌으로써 유다를 바벨론의 정복국가 목록에 포함시키는 그 잘못을 범하게 됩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의 그 잘못된 어리석음을 책망하기도 했지만 그 히스기야 왕은 미래에 대한 통찰력이 부족했습니다. 그 히스기야의 뒤를 이었던 므낫세라든가 아몬이라든가 요시야 왕 같은 경우는 히스기야 왕의 그 업적뿐만 아니라 그 실책에 의해서도 큰 영향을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악행을 통해서, 어, 나라를 멸망시켰던 므낫세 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복신앙과 우상문화에 빠져 있었던 므낫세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떠나고 제사장 나라는 결국 멸망하게 됩니다. 히스기야 왕과 요시야 왕에 의해서 두 차례의 그 종교개혁 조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나라가 멸망한 이유를 성경은 하나님을 경노시킨 므낫세 왕의 악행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병들어서 죽게 된 히스기야 왕이 어, 전무후무하게 십오 년 수명을 연장받은 후에 삼 년 만에 얻은 아들이 므낫세 왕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린 나이 십이 세에 즉위해서 오십오 년간을 통치하였음에도 제사장 나라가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조건을 완벽하게 충족시키고 말았던 그 므낫세 왕의 과오는 무엇일까? 첫 번째는 므낫세 왕은 히스기야 왕의 그 선왕의 종교개혁을 물거품으로 만들어버렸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북조 이스라엘 아합 왕가의 잘못을 예루살렘에 재현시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베, 이세벨 왕비의 바알신이라든가 아합 왕의 아세라 목상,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일월 성신까지 도입해서 우상 숭배를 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우상에게 희생제물로 바쳤으며 생활 속에 점술과 사술, 무당과 박수를 의지하는 무속신앙이 뿌리내리도록 앞장서는 모범을 보이게 됐고, 네 번째는 예루살렘 성전에 자신이 만든 그 아세라 목상을 세웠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종교적인 잘못뿐만이 아니라 사회적 정의나 역사적 심판을 고려하지 않은 채 교만한 정치와 힘에 의한 통치만을 강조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므낫세 왕의 그 잘못된 꾀임을 받아서, 꼬임을 받아서 므낫세가 통치하던 오십오 년 동안 완전히 하나님을 떠나버리게 됩니다. 그 백성들의 잘못을 바로잡기에는 손자였던 요시야 왕의 선종으로도 부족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어, 므낫세 왕의 과오가 왕국 멸망의 원인이라고 결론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역사서에 보면 어, 첫 번째, 유다 백성들의 악행이 이방 족속보다 심했다라고 기록하고 있고, 두 번째는 일찍부터 그들 자신의 죄악이 가나안 땅에서 쫓겨난 아모리 족속보다 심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아모리 족속이나 아합의 이스라엘처럼 가나안 땅에서 유다 나라를 쓸어버리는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